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 옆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축복합시다. 건강하시게요. <clears throat> 저는 지난 여름 내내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었습니다. 불편한 이유는 지구의 온난화로 인해 세상 곳곳에 재난이 일어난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전에는 남의 나라 일이니 걱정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남의 나라 일이라고 모른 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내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럽의 아프리카 사막 열풍이 심하게 불어서 유럽의 여름 더위가 심각했었습니다. 가뭄이 들어서 강과 저수지가 말라버렸습니다. 유럽 문명을 일군 유럽의 여러 중요한 강들이 있습니다. 영국의 템즈강, 프랑스 세느강, 독일의 라인강, 그리고 동부유럽 여러 나라를 흐르는 다뉴브 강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들이 가뭄 때문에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곳곳에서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중국 남부 그리고 터키 등 깊이가 10m가 넘는 거대한 호수들이 메말라서 바닥이 쩍쩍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메마른 가뭄과 그리고 호수들은 그 물이 어디로 갔을까요? 반대로 미국 데스밸리라는 사막 지역에는 1000년 만에 폭우가 내렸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인데 1000년 만에 엄청난 비가 내렸습니다. 또 미국 텍사스에는 2300mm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비가 2m 30cm가 왔다는 것이죠. 1000년 만에 폭우라고 합니다. 파키스탄에는 노아의 홍수가 났습니다. 나라의 3분의 1이 물에 잠겼습니다. 갠지스강 주변에 수십 킬로에 이르는 호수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런 재앙들이 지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런 세계적인 재앙들입니다. 한마디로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피해가 없이 지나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런 때 인간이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마땅하겠죠. 그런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칠 줄을 모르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도 그렇습니다. 어떻든지 계절은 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 몸은 시원해지겠지만 마음도 시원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부디 마음이 시원해지는 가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부자인 아버지가 아들에게 시골로 여행을 다녀오라고 시켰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서 고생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생활을 몸소 체험을 해서 지금 자신들이 얼마나 부유하게 살고 있는지, 어렵게 살아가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지금 자신이 얼마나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아들에게 그것을 느끼도록 시골 여행을 시켰습니다. 여행을 다녀온 아들에게 아버지가 소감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개가 한 마리 있지만 그 집에는 네 마리가 있어요. 우리 집에는 수영장이 하나 있지만 그 집에는 끊임없이 흐르는 계곡물이 있어요. 우리 집에는 전등이 몇 개 있지만 그 집에는 무수한 별이 있어요. 우리 집에는 작은 정원이 있지만 그 집에는 넓은 들판이 있어요. 우리 집은 가정부의 도움을 받고 있지만 그 집에서는 식구들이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받았어요. 우리 집에서는 돈을 주고 음식을 사 먹지만 그 집에는 손수 지은 먹을거리가 넘쳐나고 있었어요. 우리 집은 높은 담장이 보호하지만 그 집은 이웃들이 서로 돌보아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아버지, 저는 우리 집이 얼마나 가난한지 비로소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이렇게 볼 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이들 문제가 아니에요. 삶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죠. 그게요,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눈이 열려서 시원하게 됩니다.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것도 있고요, 마음으로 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모두가 다 눈으로 보는 것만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보는 것을 잊었죠. 다 눈으로 보는 것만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보는 것을 잊었습니다.
우리는 여름에 덥다고 몸이 시원한 것을 찾았습니다. 이제 몸이 시원한 계절이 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도 시원해지겠습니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삶의 이치를 알아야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14절 15절 읽어보시겠습니다. 14절 15절 한 번 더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시편 104편 전체가 아주 특별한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그 세계 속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과 돌봄, 관심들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성경 본문을 짧게 읽었습니다만 이 본문은 앞뒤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구름 누각에서 산 위로 비를 내리셨습니다. 그 결과로 세상이 풍요로워집니다. 가축을 위한 풀이 나고 사람을 위한 채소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에게 주신 먹거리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얼굴에 윤기를 가져오는 기름과 먹어서 배불리 먹어서 마음이 기뻐 힘이 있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사람이 먹고 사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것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먹고 사는 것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여름 날씨가 무덥다고 우리가 불평을 했죠. 그런데 저 들판의 곡식들이 이 열기를 우리를 위한 생명의 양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 더위를 결코 덥다고 불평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벼, 고추, 콩, 깨, 고구마 모든 곡식들이 이 뜨거운 햇빛을 받아 우리를 위한 생명의 양식으로 바꾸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워서 쉽니다. 그렇다고 곡식도 쉬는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삶의 이치를 알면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는 내 노력의 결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삶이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것이다, 이 이치를 깨달으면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고 시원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덥게 하는 것은요, 무더위가 아닙니다. 삶을 이치대로 순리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사람을 덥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덥게 하는 거, 여러분 햇빛만 덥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의 삶이 순리대로 살아가면 삶이 덥지 않습니다. 순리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덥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이든지 억지로 하면 열이 나요. 기계도 억지로 돌려보세요. 열이 납니다. 삶도 순리대로 살면 결코 덥지 않습니다. 그런데 역시 역리로 사니까, 거꾸로 살아가시니까 사는 게 더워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억지로 사니 덥다는 말입니다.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큰 것이 무엇일까? 그러자 아이들이 각기 자기가 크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말했습니다. 코끼리가 커요. 산이 커요. 예. 그런데 한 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 세상에서 제일 큰 것은 눈입니다. 산도 코끼리도 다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이 모든 게 들어가는 눈이 제일 커요. 여러분, 우리가 작은 눈으로 세상 모든 것을 다 보고 삽니다. 그러니 작은 눈이 제일 큰 것입니다. 우리 눈에 들어온, 우리 눈에 온 우주가 다 들어옵니다. 천하 모든 만물이 내 작은 눈으로 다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눈에 온 우주가 들어오는 것이 그게 은혜입니다. 작은 눈에 온 우주가 다 들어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마음으로 삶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이처럼 마음의 눈으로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게 삶의 이치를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삶의 이치를 알면 마음이 시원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기묘사화가 일어나 많은 선비들이 죽어나갈 때입니다. 당쟁의 결과로서 사화가 많이 일어났었죠. 당시 동부승지로 일했던 김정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벼슬에서 쫓겨나서 낙향을 했어요. 고향에 작은 정자 하나를 지어놓고 호를 바꿔서 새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호를 팔여거사라고 지었습니다. 팔여란 8가지가 넉넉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는 관직에서 쫓겨나 월급도 받지 못하고 생활이 그래 넉넉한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호를 팔여 여덟 가지가 넉넉하다 한 뜻을 몰라서 친구가 물었습니다. 자네가 이 팔이라고 지었는데 그게 뭐야? 무슨 뜻이야? 그러자 그 친구에게 김종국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첫째, 토란국과 보리밥을 넉넉하게 먹고, 둘째, 따뜻한 온돌에서 잠을 넉넉하게 자고, 셋째, 맑은 샘물을 넉넉하게 마시고, 넷째, 서가에 가득한 책을 넉넉하게 보고, 다섯째, 봄꽃과 가을 달빛을 넉넉하게 감상하고, 여섯째, 새와 솔바람 소리를 넉넉하게 듣고, 일곱째, 눈 속에 핀 매화와 서리 맞은 국화 향기를 넉넉하게 맡는다네. 한 가지 더, 이 일곱 가지를 넉넉하게 즐길 수 있기에 팔여라 했네. 김종국의 말을 듣고 친구가요, 세상에는 자네와 정반대로 사는 사람이 있더군 하면서 팔부족을 지어서 화답을 했답니다. 첫째, 진수성찬을 배불리 먹어도 부족하고, 둘째, 휘황한 난간에 비단 병풍을 치고 잠을 자면서도 부족하고, 셋째, 이름난 술을 실컷 마시고도 부족하고, 넷째, 울긋불긋한 그림을 실컷 보고도 부족하고, 다섯째, 좋은 음악을 듣고도 부족하고, 여섯째, 아리따운 기생과 실컷 놀고도 부족하고, 일곱째, 희귀한 향을 맡고도 부족하다 여기지. 한 가지 더, 이 일곱 가지 부족한 게 있다고 부족함을 걱정하더군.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삶에 깨달음이 있어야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삶에 깨달음이 와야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입니다. 항상 깨달은 마음으로 마음을 시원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삶이 은혜임을 알아야 마음이 행복합니다. 여러분 14절 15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러분, 이 짧은 말씀에 나오는 동사가 세 개가 있어요. 이 세 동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자라게 하시며, 자라게 하시며, 두 번째가 나게 하시며, 셋째가 주셨도다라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모두 사람의 삶이 사람의 수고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포도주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얼굴에 윤기가 흐르도록 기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먹고 배불러서 마음의 기쁨이 있도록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삶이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네. 자라게 하시고 나게 하시고 주셨습니다. 네. 내 삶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어찌 심는 수고가 없겠습니까? 사람이 어찌 키우는 노력이 없겠습니까? 사람이 어찌 흘리는 땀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심고 물 주고 거두는 수고를 하면서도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어떤 수고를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 수고가 아무리 많아도, 내 노력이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말은 성경의 말로 카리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라는 말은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값비싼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값싼 것을 받았을 때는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값비싼 것이 주어질 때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시성인 괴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것은 근본적인 결함이다. 그러기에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삶이라는 영역에서 무능한 자라 할 수 있다. 타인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건실한 인간의 첫 번째 조건이다 했습니다. 사람의 은혜를 알아야 사람이지, 은혜를 모르면 인격적인 결함이 있다는 것이고 삶에 있어서는 무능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 되면요, 은혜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것이 건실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 곁에 있어 보세요. 속에서 열불이 나요. 답답해요. 사람이 은혜를 모르니 옆에 있으면 답답해가 그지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은혜를 아는 사람 옆에 있어 보세요. 마음이 시원해요. 마음이 시원합니다. 한민복이라는 시인이 쓴 긍정적인 밥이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제목이 긍정적인 밥이에요. 시 한 편에 3만 원이면 너무 박하다 싶다가도 쌀이 두 마리인데 생각하면 금방 마음이 따뜻한 밥이 되네. 시집 한 권에 3,000원이면 든 공에 비해 헐하다 싶다가도 국밥이 한 그릇인데 내 시집이 국밥 한 그릇만큼 사람들 가슴을 따뜻 덮여줄 수 있을까? 따뜻하게 덮여줄 수 있을까 생각하면 아직 멀기만 하네. 시집이 한 권 팔리면 내게 300원이 돌아온다. 박리다 싶다가도 굵은 소금이 한두 박인데 생각하면 푸른 바다처럼 상할 마음 하나 없네 라고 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을 은혜로 생각하면 내가 살아가는 것이 감사이고 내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감사인 것입니다. 이렇게 삶을 은혜로 사는 사람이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성경의 주님이 가르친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수고와 노력, 내 흘린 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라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살면요, 남을 먼저 생각할 줄 알게 됩니다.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이 가난해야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이 여름에 몸이 덥다 덥다 하니 이제 시원한 가을을 주셨습니다. 선선한 바람으로 여러분의 몸을 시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께 묻습니다. 그래, 선선한 바람에 몸이 시원하지?
예라고 대답하셔야지. 하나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그래, 선선한 바람에 몸이 시원하지? 그러면 네 마음도 시원하냐? 네. 우리가 덥다 덥다 하니 하나님께서 이제 선선한 바람으로 내 몸을 시원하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내 몸을 시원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몸은 시원한데 네 마음도 시원하냐? 네 마음도 시원하냐? 사람이 마음이 시원해야 합니다. 삶의 이치를 알아야 마음이 시원합니다. 삶의 이치를 깨달아야 마음이 시원한 것입니다. 삶의 은혜임을 알아야 여러분의 마음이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이 가을의 선선한 바람과 함께 여러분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은혜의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